밤낮 없이 땀 흘려 울산의 심장, 그 엔진을 돌렸네. 하지만 돌아온 건 억압과 무시뿐. 노동조합 하나 없는 텅 빈 거리. 낮은 임금, 끝없는 장시간 노동. 숨막히는 군대식 문화 속에서 인간의 존엄, 자유는 어디에? 쌓여가는 불만, 터질 듯한 가슴. 현대 엔진 작은 불씨를 던졌네. 미포조선, 중공업, 자동차. 연이어 터져나온 분노의 외침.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. 태광산업, 동양나이론 들고 일어서 어용노조 물러가라 외쳤네. 울산 여객버스 멈춰선 그날 온 도시는 노동자의 외침으로. 5. 87년 울산의 함성. 억압을 뚫고 피어난 민주의 불꽃. 노동자들의 뜨거운 연대 속에 희망의 새 역사가 시작되었네. 인간다운 삶을 위한 행진. 우리의 권리, 우리가 쟁.